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람들은 흔히 알고만 있고 실천하지 않으면 모르는 것과 다를 바 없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 함께 배우고 자기 자신을 발전시켜 인생의 후반부를 더욱 의미 있고 빛나는 시간으로 만들어 봅시다. 우리 사회는 이제 자녀에게 의존하여 부양받는다는 기존의 관념을 대신해 자기 돌봄이라는 개념이 자리 잡아가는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일 인 가구라는 표현을 들으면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현이 혼자 사는 노인 가구로 확장되면 분위기는 한층 더 우울하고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일 인 가구이든 독신 생활이든 혹은 혼자 사는 노인이든 각자 삶을 바라보는 시각과 경험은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혼자 사는 것은 외로움과 고독을 떠올리게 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자유와 편안함, 그리고 독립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둠이 있는 곳에는 빛도 있는 법입니다. 누군가는 은둔하며 슬픈 삶을 살 수도 있지만 반대로 누군가는 바쁘고 즐겁게 살아가며 하루 스물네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혼자서도 행복하게 사는 비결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외로운 시간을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으로 바꾸는 방법을 알고 싶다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 혼자 살게 될까요? 결혼을 하지 않아 젊었을 때부터 독신 생활에 익숙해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한 이혼이나 배우자의 사망 후 재혼을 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행복한 부부라도 언젠가는 한 사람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면서 혼자가 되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보다 평균 수명이 긴 여성들은 생애 마지막을 혼자 살아갈 준비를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리 모두는 언젠가 외로움에 직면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기보다는 지금부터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능력을 키우고 작은 즐거움을 찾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제부터 혼자서도 행복하게 사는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른 사람들의 편견에 휘둘리지 마세요. 젊을 때 혼자 사는 것은 학업이나 직장 문제로 인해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하지만 중년이 되면 아무리 행복하게 살고 있어도 주변의 시선과 의심을 받기 쉽습니다. 사람들은 성격에 문제가 있거나 사교성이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으며 무언가 숨기는 것이 있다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외로움, 우울함, 심지어 우울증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비록 현대 영화에서는 자유롭고 즐거운 싱글 라이프를 긍정적으로 묘사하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사회적 사고방식은 전통적인 가족 개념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결혼 경험이 있는 중년 여성들이 혼자 살게 되었을 때 가장 많은 편견에 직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 남성들은 이러한 여성들이 연애 감정에 더 개방적이며 관심만 보여주면 쉽게 마음을 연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왜곡된 인식은 무례한 행동을 초래하고 여성들이 잘못 평가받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구시대적인 생각들은 아마도 칠십에서 팔십 년대의 오래된 영화들에서 왜곡된 여성상을 그려내면서 형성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는 여성에 대한 무지와 가치를 왜곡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사회의 부정적인 시선에 직면하면 아무리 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라도 때때로 압박감과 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런 편견이 당신의 삶을 가로막게 두지 않는 것입니다. 근거 없는 평가를 무시하고 자신이 편안하고 행복하게 느낄 수 있는 삶을 만들어 나가는 데 집중하세요. 솔직히 말해서 만약 당신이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고 혼자 살면서도 사람을 만나 데이트를 즐기고 싶다면 그것은 전혀 남의 일이 아닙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가정을 파괴하거나 기혼자를 만나는 것도 아닙니다. 독신인 사람들이 서로 만나 교제하는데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자유로운 생활을 누리며 사랑과 로맨틱한 순간을 즐길 수 있는 여건이 된다면 다른 사람들이 간섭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결국 그들은 당신이 누리는 삶을 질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만족시키거나 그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닙니다. 편협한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의 곱지 않은 시선과 비판에 신경 쓰지 마세요. 강하고 자신감 있게, 그리고 자신의 길을 확고히 걸어가세요. 그것이 바로 즐겁고 긍정적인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제가 알던 한 여성은 춤을 매우 좋아했지만 사람들이 그녀를 춤에 미친 여자로 여길까 봐 배우기를 주저했습니다. 그러나 춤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향상시키는 훌륭한 활동입니다. 무지한 사람들의 수군거림 때문에 자신의 취미를 포기하는 것은 매우 불합리한 일입니다. 삶에서 진정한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편견을 극복하고 사회적 장벽을 깨뜨릴 용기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게 사는 두 번째 방법, 자신의 삶에서 주인공이 되세요. 직장에서 주인의식을 가지라는 말을 자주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직장에서는 종종 이 표현이 빈 구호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특히 당신의 노력이 제대로 보상받지 못하는 경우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삶에서 주인의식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이 단지 일부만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 인생 전체의 백 퍼센트 주인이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치 한 편의 영화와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영화 속에서 당신은 단순한 주연 배우가 아니라 각본가이자 감독, 프로듀서, 촬영 감독입니다. 각 장면, 대사, 그리고 중요한 전환점까지 모두 당신의 선택에 따라 결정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영화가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입니다. 그것이 아쉬움과 후회로 가득 찬 비극이 될지, 아니면 모험과 희망이 넘치는 해피엔딩이 될지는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당신은 웃음이 가득한 코미디 영화를 만들겠습니까? 아니면 감동과 드라마가 넘치는 작품을 만들겠습니까? 혹은 로맨틱한 사랑 이야기나 세계를 탐험하는 흥미진진한 여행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장르를 선택하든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이렇게 끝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게 사는 세 번째 방법, 고독을 즐기세요. 고독과 외로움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외로움이 공허함과 소외감을 안겨준다면, 고독은 자신을 성찰하고 성장하며 성숙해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은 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으며 내면에서 행복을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많은 예술가들은 무대의 조명이 꺼지고 난 뒤 찾아오는 고요함을 두려워합니다. 이로 인해 잊혀질 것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에 휩싸여 우울증, 불안장애, 심리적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빠지지 않으려면 고독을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로 만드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혼자 사는 삶이 주는 자유를 소중히 여기세요. 좋아하는 메뉴를 자유롭게 선택, 다른 사람의 입맛을 맞출 필요 없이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공간을 자유롭게 꾸미기, 원하는 대로 창의력을 발휘하여 생활 공간을 장식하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유로운 오락 활동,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보며 가장 편안한 자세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일정 관리의 자유, 누구와 타협할 필요 없이 가고 싶은 곳으로 떠나거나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스물네 시간을 온전히 자신을 위해 투자하고 사랑하세요. 사소한 발전과 성취에서 기쁨을 찾고 자신의 삶을 흥미롭고 의미 있는 여정으로 만드세요. 독립적이고 자립심 강한 사람들은 단체 활동에서도 더 활발하게 참여하고 잘 어울립니다. 반면 타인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사람들은 혼자 있을 때 불안함을 느끼고 때로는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기도 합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게 사는 네 번째 방법, 건강을 지키세요. 혼자 살다 보면 식사나 자기관리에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냉장고에서 간편식을 꺼내거나 패스트푸드를 주문하여 시간을 절약하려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습관은 건강에 심각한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밤에 라면과 소주를 함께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형마트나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가공식품은 염분이 많고 영양가가 낮습니다. 따라서 혼자 살더라도 간단하면서도 영양가 있는 식사를 직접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바쁘거나 귀찮다는 이유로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또한 수면을 돕기 위해 술을 마시는 습관은 장기적으로 알코올 의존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건강을 크게 해칠 수 있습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술과 담배를 멀리하세요. 이것들은 각종 질병의 주범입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이러한 습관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운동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운동을 한 번 건너뛰면 이후에도 쉽게 빠지기 마련입니다. 과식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습관을 피하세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음식을 찾는 대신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으로 부정적인 에너지를 해소해 보세요. 그렇지 않으면 비만, 영양 결핍, 면역력 저하 등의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삶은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식사를 챙겨주거나 아플 때 병원에 데려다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몸을 마치 프로 운동선수처럼 철저하게 관리하고 인생의 모든 도전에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혼자서도 행복하게 사는 다섯 번째 방법, 새로운 관계를 구축하세요. 인생의 후반기에 접어들면 가족, 배우자 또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는 아픔을 겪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상실과 후회에 계속 빠져 있다면 혼자 사는 삶은 더욱 무겁고 외롭게 느껴질 것입니다. 실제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던 부부 중 한 사람이 먼저 세상을 떠나면 남은 사람도 곧 상실감과 공허함을 이기지 못해 삶의 의지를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회는 이러한 부부를 이상적인 커플이라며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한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로 칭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연속된 이별이 정말 피할 수 없는 일일까요? 만약 그들이 일찍부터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고 대화를 나눌 친구를 만들어 위로와 공감을 얻었다면 마지막 순간은 더 따뜻하고 덜 외로웠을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반드시 연애 상대를 찾거나 재혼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같은 취미를 공유하는 친구, 일상적인 이야기를 나눌 동료, 혹은 차 한 잔을 함께 마실 수 있는 사람만으로도 마음의 온기가 전달됩니다. 심지어 배우자나 가족과 함께 사는 사람들조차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생을 독립적인 여정으로 받아들이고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회활동이나 취미 동아리에 참여하는 것은 관계를 넓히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만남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주고 배움과 성장을 촉진시킵니다. 예를 들어 춤 강습, 독서 모임, 등산 동아리 또는 언어 학습 그룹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소한 대화라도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삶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다 괜찮아질 거야. 물론 돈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저는 돈을 행복을 위한 방법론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돈은 이미 공기와 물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강한 정신력, 자립심, 그리고 마음속의 즐거움에서 비롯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열쇠입니다. 결론, 인생의 후반부는 후회하는 시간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온전히 경험하고 즐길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항상 겸손하게 살아가고 더 많이 귀 기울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앞으로도 강하고 행복하며 활기찬 삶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